네, 안녕하세요. 한국정책역량개발원의 이호선입니다. 오늘 미래지속가능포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어, 문체부 문화체육관광부의 어, 공모사업 하나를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문체부에 어, 의미 있는 그런 공모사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순차적으로 소개해 드리기로 하고요. 오늘은 어, 마침 음, 지금 현재 어, 공고가 이루어져서 어, 팔월까지 어, 공모사업 계획서 제출이 어, 예정돼 있는 공모사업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또한 어, 대다수 이제 많은 지자체에서 이 지역 문화관광 활성화를 위해서 어, 야행, 예, 야관, 어, 야간 관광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데, 이 야간 관광에 대해서 문체부에서 새롭게 음, 아마도 어, 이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아직 이천이십이 년도 지금 지난해 수립되어 있는 정부 예산이 어, 진행 중에 있습니다만 어, 거의 처음으로 나오고 있는 음, 새로운 공모사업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론 음, 단위사업과 세부사업은 동일하겠습니다만 그 구성되고 있는 내역사업으로서의 공모사업이 어, 새롭게 나타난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오늘은 문체부의 야간관광 특화도시 공모사업이라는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뭐 긴 시간 동안 또 우리 유튜브 포럼에 참여하지 못하, 뭐 못하는 현실적인 이유가 있어서 오늘 간단하게 살펴보고, 어, 추가적인 거는 저희 뉴스로 어, 누리집을 통해서 뭐 다양한 사례를 검색으로 검색해 보시면 다른 지자체의 사례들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야간관광 특화도시 공모사업은 사실 지역에 여러분 이제 그 대표적인 관광지가 주변에 있게 되면 우리 지역에서 좀 어떻게 하면 하루를 더 머물게 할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그런 문제 제기로부터 시작된 사업입니다. 그래서 어, 지역 차원에서도 이 야간 관광에 대해서 큰 관심을 보이고 있죠. 음, 그래서 뭐 야경, 특히 뭐 야간 조명 아주 뭐 많습니다. 야간 조명이 예전에는 뭐 일부 지자체 지역에만 있었으면 지금은 거의 대다수 지자체에서 야간 생활인구를 늘리기 위해서 관계인구라고도 볼 수 있고요.
야간 조명이나 야간 시설들, 이런 기반 시설에 이 구축하는데, 기반 시설 구축하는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이러한 것들이 대부분 뭐 간헐적이고 또는 이제 축제, 공연 등 뭐 일회성 행사 위주로 일어나기 때문에 전국 어디를 가더라도 유사한 그런 컨텐츠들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차별성이 별로 없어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그 정부에서는 야간 시간대에 어떤 그 하루를 더 머무르게 할 수 있는, 특히 이제 숙박이 되겠죠. 숙박 등과 관련되어 있는 여러 복합적인 관광 여건을 개선하는데 지원하고자 이런 공모 사업을 새롭게 선보이게 됐습니다. 그래서 나인, 어, nine to six라고 합니다만, 야간이니까 저녁 여섯 시부터 다음날 아침 새벽, 새벽 여섯 시까지 어, six to six입니다. six to six. 이 시간 동안에, 어두운 시간 동안에 즐길 수 있는 이제 이 관광 명소나 컨텐츠로 우리 지역 안에서의 소비를 좀, 음, 촉진시키고, 특히 숙박, 숙박과 관련되어 있는 뭐 식음, 또 쇼핑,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복합적인 관광 여건들을, 어, 갖춰나가는 도시를 거점형으로 좀 육성해 나가겠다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어, 구성 요소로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컨텐츠죠. 언제든지 어떤 사업이든 이제 컨텐츠가 있어야 합니다. 사업 구상을 할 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인프라, 뭐 이렇게 세 가지 요소를 항상 그 트라이앵글로 놔두고 나서 좀 대입식으로 구성해보는 노력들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컨텐츠, 야간 명소, 관광 여건, 그 다음에 이제 소프트웨어고 하드웨어고 인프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야간 컨텐츠에는 뭐 야시장 많죠. 뭐, 뭐 플리마켓부터 해가지고 야간에 이루어지는 야시장, 공연, 액티비티, 뭐 이런 시티 투어들도 이런 야간 컨텐츠와 관련되어 있는 어, 내용이라고 볼 수 있고요. 뭐 야간 경관 명소는 뭐 야간 조명이죠. 여러분들이 많이 하고 계시는 야간 조명, 미디어 파사드, 최근에 많이 유행을 타고 있습니다. 어, 어떤 전망을 할 수 있는 전망대, 전망 타워, 포토 스팟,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경관 명소라고 좀 내용을 구성할 수 있고, 뭐 인프라니까 여러 가지 뭐 수반돼야 되는 식음, 숙박, 교통 안내, 안전, 쇼핑 정책 등 뭐 이런 거와 관련돼 있는 여러 가지 여건들을 구성하게끔 도와주는 사업이 이 야간관광 특화도시 공모사업이다 라고 정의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 구상도를 한번 보시면 자세히 보이실 수, 보이, 보일까 싶습니다만, 어쨌든 이 문체부 누리집에 들어가면 최근에 어, 공모, 공고문이 있습니다. 공고문 원문을 보시면 어, 이 구상도를 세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컨텐츠와 관-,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 예를 들면 달빛 투어, 야간 낚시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그리고 뭐 야간 레이저 쇼도 있죠. 뭐 야간 레이저 쇼, 불꽃놀이 뭐 이런 것들도 보이고요. 이제 하드웨어는 이제 경관 명소로 보면 경관 조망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미디어 파사드, 어, 포토 스팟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관광 여건 뭐 식음료들에 대한 부분들, 뭐 이동수단, 교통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 그다음 정보, 인포메이션, 이용 정보에 대한 부분들, 여러 가지 이제 야시장에 대한 뭐 야간 개장에 대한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인프라들을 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구상도, 이 전반적인 내용들을 구축하는데 도움을 주는 사업이 바로 야간관광 특화도시 공모사업이라고 정의를 내릴 수 있습니다. 어, 그동안에는 그냥 어, 아, 이런 게 야간관광이구나 했습니다만, 이제 문체부에서는 금년부터 처음으로 어, 이제 지원을 해주겠다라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처음 나온 공모사업을 보면 이 내용은 이제 칠월 칠일자로 이 문체부에서 어, 보도를 했습니다. 보도자료 지금 뿌려져 있고요. 내용들은 이제 아직 안 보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시간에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 금년도의 공모 계획을 보면 일단 시간이 좀 여유가 있습니다. 오늘이 칠월 이십오일이죠. 한 달가량 남아있네요. 일반적인 공모사업 보면 어, 계속사업으로 나오는 공모사업 같은 경우는 뭐 이 주 내지 삼 주 정도밖에 저희가 대비하지 못합니다만, 이번 공모사업은 이천이십이 년도 처음으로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또 마침 처음 일어나는 공모사업이기 때문에 제법 시간을 많이 줬습니다. 그래서 이미 미리 지금 준비하고 있는 지자체들도 있을 거라 예상이 되고요. 어쨌든 팔월 이십삼일까지 어, 제출을 하게 돼 있고요. 어, 지원 유형으로 보면 이제 국제 명소형과 성장 지원형으로 뭐 하나하나입니다. 그런데 하나하나라고 해서 아우 경쟁률이 너무 세겠다 항상 이러지 마시고요. 금년도에 처음 나온 사업이고 또 일몰 사업이라고 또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통상적으로 어, 내년도에도 어, 이번 사업이 잘 되면 아무래도 지자체에서 호응이 높은 사업들은 중앙정부에서도 지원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계속해서 늘어날 거라고 저희가 기대를 하면서 사업을 준비해야 됩니다. 그래서 금년도에 이 경쟁률이 너무 치열할 거다라고만 이 겁먹지 마시고 미리 준비를 해갖고 재수를 각오하시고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 어, 사업 공모계획서를 작성하는 내용이 그다지 어렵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떤 사업을 구상하겠다는 내용을 쭉 나열해서 쓰시면은 그게 바로 공모사업 계획서가 되는 속성을 가지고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어, 비교적 용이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리 시군구, 특히 이제 시군, 도농복합지역과 관련되어 있는 특히 또 지방소멸 어, 위기에 어, 당면해 있는 인구감소 지역 지자체인 경우에는 이 성장 지원형이 우리 그 구분으로 따지면 적합하다고 보여지죠. 그래서 어, 기초 지자체이고, 어, 금년도에 일단 삼, 뭐 삼억입니다만 오 대오 매칭입니다. 오 대오 매칭인데 밑에 보시면 이건 최대 사 년까지, 어, 중간평가를 통해서 최대 사 년까지 사업을 어, 어, 단년도 계속 사업으로 계속해서 진행할 수 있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좀 이 내용을 잘 숙지하셔가지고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시간이 많이 남아 있어서 아직도 어, 보통 이제 문화예술과나 뭐 관광과나 이쪽에서 이제 공모를 치달 받으셨을 텐데 좀 아이디어가 필요하면 어, 기획이나 미래전략자하고 협의를 하셔가지고 이번에 좀 새롭게 지원하시면 <coughs> 죄송합니다. 그동안에는 우리 자비로 진행했던 내용을 문체부에서 공모사업을 지원해 주니까 어, 그 재원을 확보하셔가지고 꾸준하게 지역관광을 좀 어떻게 하면 활성화시킬까를 좀 고민해 보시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야간관광 특화 도시는 금년도에 첫 음, 문체부에 새롭게 시작된 공모사업이라고 볼 수 있고 어, 팔월 이십삼일까지 접수 기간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오늘 포럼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